You know, yeah, 일주일원정 다녀오면서 항상 팬분들 앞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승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니다에선수 오늘 로을 때리기 전에 일단 을경험 했었는데 그리고 변화구를 받아 친 건가요? 제8스타일 네. 했는데. just t you know, you, so r 저보다도 제앞타석에 있었던 선수들이 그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줘서 사실 좀 강하게 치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또운 좋게 넘어가것같습니다 선수들이 을아서 살짝 모든 것을 선수인적 공으로 돌리네요. 어, 에반 선수가 요즘 너무나 잘해주고 있어서, 팬들이 딱 정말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심장이 쿵쾅쿵쾅 거려요 에반 선수 요즘에 타석이 들어설 때 많이 긴장되고 즐기려고 하네요. No, I'm just enjoying it. Every bat when the crowd goes crazy, it's just so much fun for all of us. i t <목소리가> 예, 저뿐만이 아니고 저희 다른 팀 동료들도 다 같이 똑같이 생각할 텐데요. 매타서 들어갈 때마다 팬분들의 응원을 항상 즐기고 또 응원의 힘이 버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깜짝들어 오르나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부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한 번의 열심히 배우고 있나요? Thanks again for coming out. We're going to keep trying to play hard for you guys and continue to win games. Hopefully make it all the way to the championship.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챔피언십까지 열심히 잘해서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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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